본문입니다. 본문. 교우가, 교우가. 교우가를 불러보자. 교우가를 불러보아. 교우, 교우, 내 교우가 붕우 유신 아닐런가. 친구의 사귐이요. 친구의 사귐. 친구지간한 믿음이다 말이요. 2번. 붕우를 정의하되, 부모를 갖다가 바르게, 바를 정자, 맷대 말이야. 모이는 거죠. 바르게 이제 친구 삼때 강학하는 붕우로서, 배움을 같이 하는 친구로서는 아주 선교하며 아주 잘, 응? 배움을 잘 하는 그런 저 친구를 잘, 응? 사귀면 도익명이요. 도로서 아주 더 밝아진다 말이요. 더욱 그냥 나갈수록 이제 더 할 익자. 응? 도로서 밝아져. 친구를 잘 만나야 돼. 그러니까 도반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원효대사 같은 경우는 도반이 누구요? 의상대사. 항상 같이 다니던 얼마나 도반이 의가 좋았는지 말이에요. 의상대사가 좋은 곳에 가서 앉아서 수다하다 보면 의상대사를 불러, 아니, 의상대사 원효를 부르고, 원효대사가 한데 보면 의상을 부르고, 그래서 우리나라 여러 군데가 원효하고 의상이 같이 이제 그 지명이 있어요. 산들 지명이. 그렇게 도반이 같이 있으면 서로 서로 경쟁하면서도 발전한 거예요. 이거 어깨를 견준다는 건 이 경쟁이요. 아주 친한 관계인데 그러면서 친하기 때문에 더 경쟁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보다 내가 못하면 안 되냐. 그죠? 그런 도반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더 날로 날로 더 할 익자 밝아진다. 도가. 그런 참 사람을 만나야, 참 도반을 만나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보인하면 덕일진이라. 어진 마음으로 도와 보조를 해주면 아주 덕으로서 그냥 크게 더 발전한다. 그렇단 말이에요. 또 그러니까 도만 있으면 안 되잖아. 그 덕을 또 서로가 덕을 잘 베풀 수 있도록 서로 이제 덕을 존중하는 그런 시법으로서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선능함으로써 서로가 실력이 있다는 말이에요. 능하다는 얘기는 실력이 있단 말이에요. 서로 아주 좋은 선은 뭐야, 좋다는 뜻이 아주 좋은 실력을 갖춤으로써 불능한 데를 부르는. 서로가 이제 한 사람이 악한 방향인데 한 사람이 이만큼 능력이 있어. 이 분야별로 학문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만큼 분야 높은데 이 사람이 이렇게 모자란다고. 그럼 모자란 사람이 이 사람이 친구가 이렇게 높으면 어떻게 돼? 따라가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잘 해서 따라가게 할 수 있다. 그게 바로 뭐야? 불능한 데를 물는다 말이야. 이렇게 더 잘 해준다. 그러면 많이 그 함으로써 적은 데를 물으면, 그러니까 낮은 것, 부족한 거를 이렇게 채워진다. 다음 장입니다. 유하되 있으되 무한 듯하며, 그러니까 친구지간에는 실력이 있어도 또는 재물이 있어도 뭔가 가진 게 있어도 없는 듯해요. 서로가 내가 있다고 자랑하고 자존심 내서 돼요, 안 돼요? 있어도 없는 것처럼, 내가 잘났어도 잘 못난 것처럼, 내가 잘 알아도 잘 못 아는 것처럼 하면서 친구주간에 같이 교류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실하되 허한 듯하며, 또 범하여도 불교하며, 그러니까 범하여도, 이건 뭐 실수를 하여도 시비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요. 불교라는 것은 남의 또는 친구에게 잘못해도 주고받지 옳고 그름을 갖다 시비를 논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불교란 뜻은. 또 종사함이 유신이라 어떤 경우든 간에 믿음으로써 마음과 힘을 합한다. 또 2번 이러함으로 부구는 이러함으로써 친구지간은 절절하고 아주 시시하고 말이지 이렇게 아주 가장 절실한 가운데 가장 가까운 그런 관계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형제는 화열이 하며 아주 형제라는 건 기쁨과 화목한 가운데 형제같이 하고, 또 적선은 아주 책선 서로 잘 대하는 그 벗의 도리를 짓는 거죠. 책선이라는 것은 벗사이에 착하고 좋은 일을 하도록 서로 권하는 걸 책선이라고 해요. 책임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책임성이 있는 거지만 이건 책선은 잘한다는 뜻이요. 선자는 잘한다는 뜻이요. 우행이 불가면 이와 같이 우회로운 행실이 아니면 충성으로 선고하며, 그러니까 우행의 우회로운 말로서 행실해가지고 이게 상대방이 잘못한 거 이렇게 고치려고 하면 안 되면 어떻게 한다? 더 충성으로서 친구를 갖다가 교화시켜야 된다 말이에요. 충고를 잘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선구란 뜻은. 애심으로 선도하되 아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착하게 도로서 언제 예? 도를 잘하게 하되 불가하면 그렇지 않냐면 그쳐라. 이건 그친다는 얘기죠. 절교하라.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못된 짓을 반성을 못된 길을 하면 끊어라. 이런 뜻입니다. 친구간에. 스스로 욕을 말라. 그러면서도 그렇다고 이제 절교하고서도 그렇다고 이제 욕을 하지 마라. 끝을 내더라도 악하게 끝을 내지 마라. 이런 뜻이요. 욕을 말라. 그래서 이루 보기가 그러니까 나쁜 놈이라고 해가지고 말이야. 딱 끊고 냉정하게 해가지고 나쁜 욕하면 나중에 만나면 그 사람 볼 낯이 없단 말이에요. 인간관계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볼 낯이 없으니까 그 끊더라도 아주 잘 이해시켜서 끊어라. 다음 장입니다. 시방의 검에 군자가 사는 나라에 대부지함에 대부의 어진님이 어진 마음 있게 엄탄함을 섬기며 엄격함과 아주 삼감으로서 섬겨. 이 탄자는 기탄이요, 기탄. 엄함에 있어서 기탄 없이 한다 말이에요. 선배의 어지러움, 선배란 것은 나보다 윗사람 학력으로 말하면 내 선배 이런 뜻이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선배라고 했어요, 옛날에. 공부를 많이 한 분은 선배, 선배 이렇게. 그런 선배, 공부를 높이, 학력이 높은 그런 그 분들, 그런 친구, 선배의 어진 마음, 이걸 갖다가 이제 통해 가지고 절차, 절차 탕마라고 하잖아요. 절차. 절차란 말은 뼈를 깎듯이 닦는다는 뜻입니다. 절차. 절차함을 무구하며, 그러니까 뼈를 깎는 그런 수신으로서 친구를 사귀게 되면 개진 덕 지조이며 덕을 갖춘 친구가 되는데 되도록 돕는 것이 된다. 붕우지교 하올 적에 친구를 잘 사귈 적에 익자가 삼환이 아주 이로운 것이 세 개가 있으니 말이요. 손자, 그리고 손, 아주 손에 드는 것도 세 가지가 있다. 근데 그 익자 세 개가 뭐냐? 문과 삼 하는 도요. 3번이요? 3분의 1번. 문과 하는 우직과. 그러니까 내 주장, 내 생각을 버리고 친구를 생각하는 그런 정직함을 뜻한 거예요. 또 진성하는 우량과 성실하게 또 믿음직하고도 박식함을 뜻해. 여기서 이제 우량이라고 하는데 내 이름하고 똑같죠? 이렇게 이제 보도자, 양자인데, 요 양자가 사실은 우편에 보면 양자고 동자로 봐. 똑같은 글자로. 이게 밝은 양자예요. 밝은 양자. 그러면서 이게 믿는다는 뜻이죠. 믿을 양자. 밝다, 믿는다. 여기서 이제 믿는다는 뜻도 똑같은 글자 써요. 그러니까 이게 밝은 양자하고 같다. 근데 말 쓰면 서울경자 아니에요? 말이 서울말은 뭐예요? 표준말 아니에요. 그게 표준말대로 정확하게 누구든지 다 알아들 수 있는 그런 믿을 수 있는 언사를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그러니까 밝은 언어의 밝은 이런 그 글자가 믿을 양자예요. 믿을 양자. <clears throat> 또 진명하는 우다문은 밝은 정신으로 나아가는 친구의 높은 식견은, 이 문은 식견이란 뜻이요. 식견이 많다. 다문. 유익한 사무요. 이가 바로 유익한 세 가지의 벗이다. 지금 얘기한 것들이 바로 세 가지가 그렇단 말이에요. 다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익자 사무요. 이제 익자 사무. 뭐야? 지금 이제 익자 사무 있고 나오는 건 손자 사무요. 손에 대는 세 가지가 뭐예요? 첫째, 부직하는 우편벽과. 그러니까 아주 정직하지 못하고 말이죠. 그 다음에 그 편벽한 정신을 가진 그 벗. 그 다음에 불량, 아까 믿지 못할 사람이죠. 그러니까 불량하는 우선유. 그냥 믿을 수 없어. 그래가지고 너무 착해 빠져가지고 줏대 없는 벗이란 뜻이요. 예, 예. 이게 줏대 없는 벗. 또 부실하는 우편, 편영. 믿음성이 없이 잘하는 듯 같은데 이 영이란 것은 잘하는 것 같다는 뜻이요. 겉으로는. 실제는 그렇지 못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잘하는 것 같은데 실제 속으로는 빠져갖고 다시 자기 생각, 자기 뜻대로 친구를 이용하는 뭐 이런 사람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나를 갖다가 해롭게 하는 세 가지다. 그러므로 이것은 바로 유손 사문이라 손해를 주는 세 가지 친구니라. 그 다음에 3번 장자를 협하며, 장자를 협하는 건 윗사람을 갖다가 옆에서 잘 도와준다는 뜻이요. 또 귀자를 협하며 귀한 사람을 이제 잘 그냥 끼고 산다는 뜻이요. 귀한 사람을 끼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 간에서는 친구를 중요시해야 되는데 친구보다 다른 사람이 이제 귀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가서 얼쩡거리고 말이야. 친구를 이렇게 놔두고. 예? 또 뭐야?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어른한테, 어른이 있으면 어른한테 그냥 달라붙고, 친구는 망치고. 그러고선, 형제, 자기 친구가 아니고 자기 형제 있으면 형제만 이렇게 우애하고, 친구는 저한테 이것이 뭐요? 안 좋다 말이야. 친구 간에, 그건 안 좋다. 같이 형제가 있더라도 친구도 같이 형제처럼 대하고 말이에요. 높은 사람이 있어도, 귀한 사람이 있어도 친구하고 같이 잘 대하고, 이래야 진짜 좋은 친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친구를 여러분들도 상대방한테 이렇게 이제 지켜서 행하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좋은 친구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런 사람은 붕우, 친구를 아니한다. 친구를 삼지 아니한다. 오직 덕인을 붕하며 오직 덕 있는 사람을 친구로 삼고 인지 환을 부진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다 하며 다 하며 또 인지환을 불갈하며 친구에서 지극함을 다하지 못하고 또 붕우를 전교하고 벗이 온전히 사귀지 못하고 온전히 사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야, 지금처럼 이렇게 친구를 살려면 온전히 잘 사귀자. 붕우를 전교하세요. 친구를 전교하세요. 아주 온전히 사귀자. 이게 아주 결론적인 얘기죠. 결론적인 친구 간에는 아주 온전히 잘 사귀자. 그래서 환충은 난전하네. 충실히 온전한 조건으로 친구자를 삼기가 상실은 어렵다. 온전하기가 어렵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친구를 만나기가 참으로 어렵다. 이런 뜻. 다음 장입니다. <clears throat> 금세 인심이 천박해요. 요즘 사람들의 인심이 천박해가지고 환합으로 상여하며 합자는 이게 앞자도 됩니다. 이거 앞자도 돼. 익숙할 앞자예요. 익숙할 앞 또는 익숙할 합자.
그래서 <clears throat> 즐김으로 서로 상대하며 이런 뜻이요. 무각으로 환해하며 각이 없이 서로 아끼며 각을 세운다고 하잖아요. 각을 세워. 예? 인간관계에서 각을 세운다는 얘기는 뭐예요? 너무 지나치게 딱딱 똑부러지게 하는 거. 이건 각을 세운다고 하잖아요. 저 사람은 지금 각을 세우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저 사람이 그냥 너무 지나치게 딱딱 끊어. 융통성이 없고 변통력이 없고 말이지. 어? 사교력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안 된다 말이에요. 각을 세우면 안 된다 말이에요. 각을 세워. <clears throat> 또 무각이래도 그래서 각이 없이 서로 아끼며 선유함을 상호하여 착함으로써 서로 상대하며 또 집매함에 <clears throat> 집매하여 박견하며 서로 손잡고 격려하며. 요 매자는 소매 매자. 소매 매자는 것은 친구를 갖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손잡고 그 손을 아니라도 이렇게 옷소매를 잡고 이렇게 끌고 하고 그러잖아요. 아, 이 사람아, 이렇게 손이 아니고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옆에 옷을 잡고 하잖아. 끌고 있다. 이게 이끈다 이런 뜻이요. 이끈다. 소매 매자. <clears throat> 그래서 박견이라는 것은 두 줄 박자, 칠박자거든. 때린다는 뜻인데 여기는 어깨를 때리는 것인데 어깨를 때리는 게 아니고 어깨를 이렇게 두드린다는 뜻이요. 격려한다는 뜻이요. 박견. 그 다음에 기합하야 붕하면 기합이란 것은 아이 하는 기합이 아니고 기를 갖다가 합해서 기운을 합해서 잘 끌고 한다. 친구와 함께 한다. 또 이번 일언에 불합되어 말 한마디야 이견을 갖게 되어 또 노기를 상가해서 노한 기운도 서로 대하며 또 투쟁함이 다손하며 다툼이 되어 해가 많아지게 되니 어찌 구진하리 어찌 오랫동안 친구로 삼을 수 있으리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 말이에요. 능히 장구할 친구는 붕우는 공경으로 상의하며 서로 공경한 마음으로 이렇게 대하며 또 하량으로 불건하며 아까 량은 믿을 양자로죠. 믿음이 적을까 항상 게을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믿음이 적게 내가 행동하는 게 없는가, 내가 게을리한 것이 없는가 이렇게 잘 살펴야 된다 말이야. 그래서 항상 친구라고 해도 그와 같이 자기 자신을 살피고 내 현실을 지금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가 이렇게 반성하고 자꾸 자기 자신을 찾아야지. 그 항상 너 나도 그냥 함부로 하다 보니까 친구가 이제 너무 가까워지다 보니까 함부로 하면 어떻게 돼? 그게 당연시 하잖아. 그죠? 친구니까 이렇게 해도 되지? 그럼 안 되는 거야. 그럼 안 된다.
<clears throat> 그러면 오래 가지 않는다. 능히 장구할 붕우는, 그래서 하나가 자꾸 이제 친구지간에도 걸리잖아요. 근데 하나 걸린 것은 그냥 이해를 해. 근데 두 번 걸렸단 말이에요. 그럼 두 번째니까 좀 더 심해지잖아. 세 번째 걸리잖아. 그럼 기분 나빠지는 거예요. 이 새끼, 이거, 이런 새끼가 있어? 친구가? 그럼 어떻게 돼? 멀어지는 거지. 예. 한 번 잘못한 건 괜찮지만, 한 번 잘못한 것, 또 이제, 자기가 찾아내가지고 두 번 잘못하지 않게끔 서로 이렇게 공경을, 심을 갖고, 살아야 돼. 부부도 마찬가지요. 난 요즘 젊은 애들 말이에요. 부부가 너나 하는 거 아주 이 불쌍놈의 짓거리, 말이야. 서양놈의 짓거리, 그 방송에 나오는 저 아주 그냥 방송 저 작가들 말이야. 저놈들 그냥 싹 그냥 쓸어다 그냥, 저 한강에다 쳐, 죽고 싶다고. 이 작자들이 그 드라마 보면 말이야. 전부 내 정신에 반하는 그런 행위를 볼 게 하나도 없다고. 근데 요즘에는 좀 더 거기 빠져있다고. 그러니까 정신병이 거기서 다, 닮으니까 어떻게 돼? 정신병이 다 못 돼. 그래서 심판하는 거야. 이 젊은 사람이 무슨 죄가 있냐? 죄를 이 세상 살이 살아가지고 뭐 별로 죄진 것도 없는데 하는 전부 다 짓거리가 죄 짓는 짓거리고 못된 짓거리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난파. 그래서 이 천지가 이 심판하는 겁니다. 용납하지 아니하고. 천지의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어. 나중에 철저하게 내 천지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 말이 아니 천지의 말이에요. 요즘 사람한테는 내 말이 헛소리가 되겠지만 헛소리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지금 헛짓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정상인 줄 알아. 이 세상이 거꾸로 가고 있는데 그 거꾸로 하는 그 정신, 이 사회, 이 풍조가 정상으로 생각한다고. 근데 절대로 정상이 아니고 이 비정상으로 있어서는 안 되는 행동, 언행을 하고 있다고 지금 이 세상이. 그러므로 이번에 개벽해서 싹 바꾸는 거예요. 이 정신까지 바꿔야 되니까 잡아 끌고 와가지고 신명기에서 말이야. 이래면 안 되는 거야. 이 짓거리 한 거 전부 다 잘못된 거야. 알겠냐? 이놈다. 신명기에서 탁. 그리고 이번에 그러지 않겠지? 너 이만큼 잘못한 건 이번에 용납해. 그리고 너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이 절대로 후천세계 하면 잘못할 수가 없습니다. 정신이 완전히 개벽되는데, 완전히 현격되는데 이게, 내가 뭐라고 인간 세탁이라고 그래. 인간 세탁. 이번엔 인간 세탁 하는 거예요. 이 잡아 끌고 하는 것이. 살아생전에 꼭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끌려 올려가지 아니하고 해인 인패를 가질 수 있는 사람, 요 사람만 소수 남기는데 그 사람을 내가 지금 만드는 거, 내 올곧은 정신 갖고 그 사람을 만들고 있다고. 내 정신을 따르지 못하면 해인 인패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불권이야. 그리고 충고도 안 돼. 그 충고로서 아주 신실하게, 아주 충고를 갖다 신실하게 해야 믿음으로써 그냥 절실하게 또 선도 도로서 그냥 잘 도로서 돈독하게 하고, 그 다음에 영구히 그러면 영구한 친구로서 불변이라. 변하지 않느니라. 이 붕우를 친근하면, 이 붕우를 갖다 가까이 친하게 하면 어찌 천박하려, 어찌 천박하게 되려, 천하고 엷게 되느냐 이 말이야. 우교 친구를 사귐에 있어서 아주 능관이 오랫동안 가게 하니 이는 바로 전교 아닐런가. 이게 바로 오로지 잘 사귀는 전교다. 전교. 전교. 현무경 구입니다. 현무경 구. 지난번에 이어서 병유대세하고 병유소세라. 병이라는 것은 크게 일어나는 병과 아주 작게 일어나는 병이 있어요. 또 대병은 무약이요. 큰 병은 약이 없어. 그 소병은 혹 유약이라. 작은 병은 혹 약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선천에. 근데 큰 병은 약이 없단 말이에요. 3번이요. 연이 대병지약 안심안신이라. 그러나! 그러는 자, 그러나! 대병, 큰 병의 약이 라는 것은 어디에 있다? 안심, 안심이야. 안심, 안심. 내가 여기다 써붙인 거 아니에요? 이거. 내 글귀를 내가 보고 쓴 게 아닙니다. 내 정신으로 쓴 거지. 근데 이 글귀를 딱 본따 쓴 거 아니에요? 절대로 내 정신 갖고 써서 세는 거예요. 안심, 안심. 이 뭐냐? 이 정신이 이번에 현실의 모든 사람들이 그냥 다 매몰돼가지고 거기에서 정신을 팔고 말이지 그냥 안심, 안심이 다 사라졌어요. 안심, 안심이 없다고. 마음이 편안하고 몸이 편한 사람이 이 세상에 없어요. 내가 보면. 아주 심하게 말하면 이 정신병자 대부분이요. 이 세상 사람들이. 오직 한 곳에 한 편협한 정신, 나쁜 기운에 말이 빠져갖고 거기에 매몰하는 그 정신을 보면 내가 본 대부분, 이 세상 사람 대부분이 정신병자예요. 환정신 해야 됩니다. 이건 영신당주의 말씀이에요. 그 정신에서 바꿔가지고 새로운 정신, 올바른 정신으로 되돌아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병은 약이 없고, 약이 없는데 뭐가 약이다? 안심, 안심. 그러니까 이거는 마음을 편안히 갖는 거. 결국은 뭐야? 도심이요. 도심을 잘 가지고 도를 잘 닦으면 이게 현실 세계 어려움에 불안함에 여기서 다 초월해갖고 안심, 안전한 마음, 그런 마음을 갖는 사람에게 천명이 주어져가지고 이번에 세상 사람 살릴 수 있는 그런 권능을 줍니다. 대병지약 사물탕이야. 그러나 이제 대병의 그런 사물탕이 이제 80첩이 이제 약이 처방을 한 게 있어요. 다음 장입니다.
그 다음에 기도문인데 이게 시천주조 아니 영사불몽 만사지 천주교의 아주 핵심이죠. 하나님이 인간을 오신 거 가지고 영세토록 잊지 않는 그런 정신을 이 세상 사람을 갖다 모르는 것이 다 알게 하는 거, 이 만사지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니까 그 기운은 지금지 원이대가 아니라 지극한 기운이 이제 날에 딱 이제 일어나 가지고 원이대가 원한 바대로, 응? 원한 대로 크게 그 기운이 이번에 신명 기운이 되는 거예요. 그 신명이 되어가지고 그 기운을 받으면 인간이 아주 크게 하늘의 기운을, 지극한 기운을 받아갖고 무소불능한, 무소부지한, 무소불통한 그런 능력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대병 추로 무도, 대병은 큰 병은 도가 없으므로 서 나타난 거예요. 도가 없기 때문에 큰 병이 나타난다 이 말. 크게는 이번에 괴병에서 그 병이 나타난 거예요. 도가 없어. 그 도가 없는 사람들 이거 다 잡아가는 거예요. 또 소병 추로 무도라. 역시 작은 병도 그러다 말이야. 똑같이 소병이나 대병이나 병 나는 건 이번엔 똑같이 도가 없어서 도의 길로 가지 않아서 못된 길로, 현실세계 잘못된 길로 가기 때문에 소병이든 대병이든 병이 생기는 것이다. 듣기 유도즉 대병 무력자. 그러니까 만약에 도를 얻는 즉, 도를 얻었다면, 도를 내가 얻게 된다면 대병, 큰 병도 무력자요. 물을, 약을 쓰지 아니해도 스스로 나는다. 효과가 있다. 그런 얘기요. 대병 무속자유. 대병, 큰 병도. 뭐야? 물 뭐야? 네?
물효, 무약, 무약, 자효.
네? 그렇죠. 무력, 무약, 자효야. 그러니까 말물자, 약을 먹지 아니하도 스스로 효과를 낸다. 그 말이에요. 이 효자는 두 가지 써 이렇게. 이렇게 힘력자 써도 똑같은 거죠. 똑같이 알아야 돼. 그러니까. 스스로 난단 말이야. 스스로. 대병도 약이 없이 스스로 나는다. 도를 얻으면 그래요. 도. 도. 하나님의 도. 영신당짐의 도를 얻으면 스스로 나는다. 기막힌 말씀 아니요. 어디에서 이런 말씀을 듣냐고. 지기금지 사월래요. 그래서 지극한 금지 기운이 사월래라고 사월에 온다. 이게 우리 영신당진판이요. 그 영신당진판은 4월 초파일 날 뭘 해? 큰 행사를, 신명 행사를 하잖아. 그게 사월래야, 사월래. 그게 원리대강 원하는 것이 크게 내려, 그게 예장이야. 그 다음에 의통에 대한 얘기 쓴 겁니다. 만기 부자 무다고 부모님의 은덕을 잊은 자는 아주 무도한 자야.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마지막으로 돌아가신 그 부모의 그 유고를 말이야 잘 모시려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화장하는 거 아주 무도 중에 무도요, 이건.
그 부모의 덕을 잊은 자는 아주 무도한 자란 말이에요. 무도한 자. 아까 뭐가 도가 없으면 뭐가 생겨? 대병도 생기고 소병도 생겨. 근데 도를 얻으면 어떻게? 대병도 스스로 낫게 되는데, 무도잔보다 무도잔 첫째는 부모에게 말이지. 부모의 은덕을 배신하고 말이지. 불효막심한 자. 이 세상 사람이 대부분이 이 무도한 자입니다. 화장하는 자들. 처삼촌의 자식들 내가 이번에 딱 그냥 인터넷에 올려놨잖아, 이번에. 그다음 보면 깜짝 놀라야 되는데, 그놈들이 그 놀랄만한 정신이 되면 그것도 다행이요. 아, 이거 진짜 그런가? 근데 이게 개소리지, 뭐, 이게. 그렇게 느낄 거 아니요. 그럴 거 아니요? 날 욕되게 했구나? 그리고 날 욕하겠지. 잡아가요, 신명이. 미안하지만. 살리기를 원하지만, 난 살리고 싶은 사람이지만, 만약에, 묘를 쓰겠다면 내가 서울 갔어도 이 새벽에 내가 갔을 거예요. 아니면 밤에 내려갔든지. 그게 중요하니까, 현실적으로. <clears throat> 또 망기 군자 무도, 역시 군자의 뜻을 잊은 자 무도한 자요. 군자의 말씀을 귀신 신약가무소라고 하는 자는 무도한 자요. 도가 없는 자요. 그러니까 살아남을 수 없다. 큰 병을 얻으면 이번에 죽는다 이 말이. 다음 장입니다. 망기 사자 무도, 스승을 잊은 자. 스승을 잊은 자. 내가 스승을 하기는 그렇지만 나한테 와서 공부하다가 말이야. 배신하고 간 자들. 무도한 자입니다. 무도한 자. 의통이라는 것은 죽을 자를 살려내야 천하를 갖춘다는 게 의통. 그래서 살릴 의자입니다. 살려갖고 통일한다는 뜻의 의통. 증산께서 낸 것이 의통이요. 그 병세약에 보면 유천하지 병자, 용천하지 약, 골병 내유라 그랬어요. 천하의 병은 천하의 약을 쓰매 그 병을 낫게 한다. 그 천하의 약은 그래서 천하의 약을 써야 한다. 그 천하의 약은 사실은 이 세상 약이 아니고 천하의 약은 뭐야? 하나님의 약이요. 하나님의 약으로서 그 병을 낫게 한 겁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신의 말씀, 원형이정의 부흥천지로 해서 하느님을 받들어 가지고 막 땅을 받들어 가지고 도술약국으로서 영신당 증산상님이 이 천지공사, 그래서 이게 뭐 전주, 동곡이요. 전주 온전한 그 고을인 동곡이라는 마을, 그리고 생사를 갖다 거기서 분별해서 판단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가정에서부터 평화와 화목을 유지해야 천하가 평정하게 되는 그런 문수로서 그 천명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런 행운을 우리는 그렇게 받을 수 있도록 해야지, 그렇지 아니하고서 못된 짓 하고서 행운을 바라는 것은 이건 요행수이기 때문에 이게 불가능하다 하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먼저 되고서 그 다음에 천하사의 뜻을 품고, 그리고 천하사의 뜻을 품었으면 수행을 해서 수행을 아주 정성껏 뜻을 바르게 해가지고 바른 마음으로 다 한 후에 실력을 갖춰야 되겠다 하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마치겠습니다.